이 문제에서 에이 영부터 에이 이십의 값에서 엑스 마이너스 일이 곱해져 있기 때문에 x에다가 이를 대입하고 영을 대입을 하면은 각각의 계수가 깔끔하게 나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x에다가 이를 대입을 하면은 좌, 좌변의 식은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의 십 승이고 이 값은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값이 일이기 때문, 일이 되기 때문에 에이 영부터 모든 끝까지 에이 이십까지를 모두 더한 것과 같게 됩니다. 그리고 x에다가 이번엔 영을 대입을 하면은 이 식의 값은 좌변의 값은 다시 또 일의 십 승이 되고 그리고 이 우변의 값은 에이 영부터 짝수항들은 모두 플러스가 되고 홀수항은 마이너스 일의 홀수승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되어서 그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우선 여기서 구해야 되는 값은 에이 영부터 에이 이십의 짝수항들의 합이기 때문에 이 두 식을 더하면 홀수항들이 다 소거되어서 짝수항들의 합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 더하게 되면은 좌변의 값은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의 이십 승이고 밑에서는 일의 이십 승인데 이것을 더하면 이 곱하기 a의 영부터 a의 이십까지 전체를 더 짝수항만 더한 값이랑 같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의 짝수승이기 때문에 일과 같고 이 식은 그냥 일의 거듭제곱이기 때문에 일이랑 같은데 이것이 구해야 되는 값의 두 배랑 같고 그러므로 양변을 이로 나누면 구해야 되는 값은 일과 같다는 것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답은 일이 나옵니다.